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전 이제 무서운 선배 되는 연습하려고요.
지금 한번 해보죠.
어떻게 하면 돼요?
제가 삼기생이라고 생각해보세요.
오케이. 정의부 차렷! 선배한테 인사 안 해?
뒤질래?
선배한테 뒤질래가 뭐야?
정의부 차렷? 타비님 먹히셨네요.
아이 예뻐.
끝났는데?
아니 근데 삼기생이 그렇게 안 할 거 아니에요.
그거 모르죠.
그럼 어떻게 뭐, 아, 몰라요. 나 내가 선배인데.
아, 그럼 다시 해보죠, 저희. 가보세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
정의부 차렷!
네, 기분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, 오케이, 차렷.
선배한테 인사해야지.
저기요 마스크 아줌마요.
아! 선배를 때려? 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.
위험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?
빨리 이거 반성해.
왜요?
자기소개해야지. 선배가 처음인데. 지금 어? 스텔라이브 데뷔하는데 어? 몇 개월 어? 반개월 이상 차이나는 선배 이름도 못 외워?
아니, 타비님. 선배 이름을 알죠?
선배가 타비 니?
네, 선배가 선배 소개 먼저 해줘야죠.
선배 타비 선배 해야지. 니?
뭐, 꼰대인가?
허! 선배한테 꼰대라니.
선배 굳이 안 붙여도 되지 않아요?
이,
님자도 결국 경호고 존칭인데?
이 나쁜 놈.
타비님 어떡하죠? 벌써 먹힐 것 같은데? <laughs> 끝난 것 같은데.
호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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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다나 호다나. 붕빵띠.